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시바이누 코인입니다. 지금 시바이누 코인이 크게 떨어지지 않고 지금 횡보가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요. 지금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최고치를 찍어줬고, 이 많은 수급이 지금 비트코인과 도지코인, 리플코인 쪽으로 지금 많이 쏠리고 있는 상황인데, 시바이누 코인도 이제 추가적인 상승 보여줘야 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추세 이 하단이 높아지고 있는 상승 채널에 탑승을 했기 때문에 조만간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다 말씀드리면서, 오늘 영상에서 시바이누 코인 얼마나 상승할 수 있을지 한 개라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 관련 정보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. 참여만 하셔도 100% 지급해드리고 있는데요. 추첨을 통해서 1등분에게 1억 개, 2등분에게 1000만 개, 3등분에게 150만 개 비트토렌트 코인 지급해드리고 있고, 참여하시는 방법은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나와있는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자동 참여되는데요. 모든 분들에게 100% 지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간혹 못 믿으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보내드린 내용 가져왔고요. 제가 문자를 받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지갑 주소를 받기 위함이고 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이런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벤트 참여하셔서 이 비트토렌트 코인 받아 놓으신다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큰 상승 보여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꼭 참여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이 비트토렌트 관련 정보들도 제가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도지코인이 크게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는데 이 시바이누가 도지코인을 앞지를 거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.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 지금 시가총액 이 7위로 시바이누 코인 11위로 현재는 이 도지코인이 앞서 있는 모습이고, 네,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 이 스크립트 기반 작업 증명 알고리즘을 사용하고 있고, 지금 시바이누 코인은 이더리움 기반에 대한 토큰으로 지금 POS 방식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가장 중요한 이 최대 공급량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 무한대로 이 발행이 되는 반면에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 이 토큰 개수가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. 거기에 이 소각까지 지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희소성이 생기게 되면서 이 토큰의 가격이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거래 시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시바이누 코인이 더 빠른 걸 확인해 볼 수 있겠고, 이 유동성이 도지코인이 높음인 반면에 이 시바이누 코인은 아주 높음으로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시바이누 코인이 더 나은 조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기사가 지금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, 도지코인 같은 경우 지금 일론 머스크가 계속해서 밀어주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상승을 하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에 거래량만 다시 한번 터져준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상승까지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모습 나와주고 있고, 이러한 시바이누 코인이 일반적으로 이 비트코인 가격 움직임을 따라가기 때문에 이 두 가상화폐 사이에 강력한 이 상관관계가 있음을 보여주는데요. 비트코인의 엄청난 랠리는 지금 시바이누를 기하급수적으로 상승시킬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또한 시바이누 코인이 계속해서 이 소각을 진행 중에 있는데, 이 소각을 계속해서 진행하게 되면 유통량이 줄어들어서 가치가 가치가 크게 상승을 하게 됩니다. 더 많은 소각이 이루어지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 시바이누 코인 조금이라도 더 많이 담아 두셔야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시바이누 코인으로 큰 상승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. 이렇게 크게 상승할 시바이누 코인 여러분들이 언제 진입하셔야 하는지, 아니면 조정 나올 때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앞으로도 이 시바이누 코인 관련해서 이러한 소각 소식이나 이 호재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양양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 타이밍이나 대응 방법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관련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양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